보릿고개를 넘겨야 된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 음력 2월달이라는 거는 바람달이라고 말을 하는 게 왜 그러냐면 잘못하면은 거센 풍파가 많이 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올라가시는 날이 2월 20일 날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이 음력 2월달 동안에 20일 동안에 가장 많이 이렇게 가리기도 하고,
영동달에 하면 대박 나는 거 알려주세요.
아니 음력 2월달을 우리가 영등달이라고도 하고 또 다르게는 바람달이라고도 해요. 왜냐하면 옛날부터 우리 어른들이 옛날부터 윗때부터 내려오던 거는 농경사회였잖아. 한 해 농사를 어떻게 짓냐에 따라서 그 1년 동안 가정이 뭐 부유하게 돌아간다든지 아니면은 보릿고개를 넘겨야 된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 음력 2월달이라는 거는 바람달이라고 말을 하는 게 왜 그러냐면 잘못하면은 거센 풍파가 많이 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2월달이 음력 2월달이 되면 떡을 시루를 쪄가지고 가정을 빌고 그 다음에 인절미라도 해가지고 그 조상님한테 빌고 치성을 드리고 공을 드린단 말이에요. 음력 2월달에 영등할머니가 내려오시는 게 2월 1일부터 해가지고 음력으로 올라가시는 날이 2월 20일 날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이 음력 2월달 동안에 20일 동안에 가장 많이 이렇게 가리기도 하고 뭔가를 많이 빌기도 하는 1년 12달 중에서 빌기도 하는 달이 2월 1일부터 2월 20일까지인데 이 할머니가 2월 1일 날 내려오실 때 비를 뿌리고 내려오시면 며느리를 데리고 온대요. 왜냐? 며느리 치마가 얼룩이 져가지고 남들 눈에 이쁘게 보이지 말라고 심술을 내시는 거지. 딸을 데리고 오실 때는 바람을 살랑살랑 일으키시면서 오신대. 치마가 바람에 살랑살랑 휘날려가지고 남들 눈에 이쁘게 보이라고. 딸하고 며느리하고 확실하게 차이가 있죠. 근데 비를 뿌리고 내려오실 때에는 그 한 해의 농사가 풍년이 일어난대. 그래서 이 며느리가 일을 많이 하는 달이래. 근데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오는 그 날은 달은 뭐냐면 농사가 풍년이 안 된대. 풍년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재난이 많이 일어나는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달에는 특히 조심하는 게 뭐냐면 우리 집안에 찾아오는 손님들도 조심을 해야 되고 초에는 2월 초에는 내가 남의 집에 방문하는 것도 조심을 해야 된다는 해거든. 그러면 제일 먼저 조심을 해야 될 때 초상집을 가면 안 돼요. 2월 1일부터 5일까지라도 지키셔야 돼. 초상집에 가가지고 내 정한 몸이 나쁘게 뭔가 끼가 들어올 수가 있고, 초상이 난 사람이 우리 집에 들어옴으로 해서 우리 집안에 부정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갓집이나 내가 상갓집을 방문하거나 상문이 일어난 사람이 우리 집에 오는 것도 조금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력 2월 달이 이 생일이신 분들. 근데 보통 보면 음력 2월 달만 사람들이 이제 제석달이라고 생각하는데, 음력, 저는 항상 그래요. 음력 2월 달, 음력 6월 달, 음력 11월 달 생일을 가지신 분들은 음력 2월 달에 생일 제석 이렇게 해가지고 치성을, 한 해 치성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력 2월달, 6월달, 11월달이 생일이신 분들이 보통 보면은 어떤 게 있냐면 뭔가 하나를 놓고 내가 끝까지 가지를 못해. 가다가 중단하고 가다가 중단하고 남하고 똑같이 출발하는데 이상하게 목적지에 도착하는 거는 남보다 내가 굽이굽이 돌아가야 되고 힘이 들어라는 분들이 많어. 그래서 2월달, 6월달, 11월달이 생일이신 분들은 음력 2월달에 방생이라든지 뭔가 공을 들이면 굉장히 좋다. 사업적으로도 문이 많이 열리는 해고, 그 다음에 음력 2월달에 공을 또 들여야 되는 친구들이 누구냐면은 시험을 앞둔 친구들. 시험을 앞둔 자녀들이 있거나 공무원 시험을 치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달에 방생을 한다든지 공을 들이면 굉장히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할머니가 내려오셔가지고 2월 1일 날 오셔가 2월 20일 날 올라가신단 말이야. 근데 이 20일간에 이 집에서 하는 어떤 행동 거지를 보시고 저 윗분한테 올라가셔가지고 이 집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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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하고 보고서를 내요. 그 보고서를 가지고 저 하늘에 계신 분이 그 한 해에 이 집에 복을 줄 것인지 액사를 줄 것인지 결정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고서야 이 2월 1일부터 2월 20일까지는. 그래서 우리 제자들도 굉장히 기도를 많이 다니는 달이 음력 2월 달이에요. 그래서 뭔가 살아가면서 막힘이 많고 조상의 어떤 바람이 많은 집은 음력 2월 달에 이렇게 벌전을 벗겨달라고 비는 달이 음력 2월 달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 우리 아이가 자녀가 이래 시험을 칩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또 음력 2월 달에 방생이라든지 빌어가는 형국이고, 그 다음에 뭔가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이 사업이 2, 3년 동안 계속 조금씩 힘들고 뭔가 나아지지 않는 분들이 공을 많이 들이는 달이 음력 2월 달이에요.